학교 무용실에 발레리나 카푸치나라고 불리는 인형이 있었어. 어느 날 무용실에 신발 주머니를 두고 온 준호가 저녁 늦게 학교로 찾으러 갔지.
그냥 오지 말 걸 그랬나? 에이, 아냐. 학교에 두고 온 거 엄마가 알면 엄청 혼날 거야.
무용실 앞에 도착한 준호는 희미한 음악 소리를 들었어.
어, 선생님 계신가 보다. 휴, 무서웠는데 다행이다.
그리고 문을 활짝 연 준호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. 발레리나 카푸치나 인형이 혼자 빙글빙글 춤을 추고 있는 거야. 놀라서 얼음이 된 준호를 보고 인형이 다가와 조용히 속삭였어.
나랑 같이 춤을 출래? 거절하면 넌 내 무대에 갇히게 될 거야.
준호는 순간 너무 무서워서 정신이 번쩍 들자마자 재빨리 도망치려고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. 카푸치나는 춤을 멈추지 않았고 준호는 점점 인형처럼 굳어져 갔지.
거절을 하다니. 넌 이제 나와 같은 신세야.
다음 날 아침
어? 인형이 하나 더 생겼네?
무용실에는 춤추는 발레리나 카푸치나 옆에 준호와 똑같은 모습의 인형이 함께 있었어. 그 뒤로 준호를 본 사람은 없대. 혹시 너도 무용실에서 춤추는 발레리나 카푸치나를 본다면 절대 그녀의 말을 거절하지 마. 그녀가 널 무대 뒤로 평생 데려갈지 모르니까.